음, 너무 좋아. 대박이다. 어머. 쿱스야. 뭐야, 이렇게 다 아기자기해? 뭐야? 이게 그건가 보다. 실링 왁스. 이거 아까워서 어쨌어. 이거 못 써요. 저는 일단 못 쓰거든요. 약간 그 킨더 초콜릿 그 사이즈네요. 어떡해. 못 써, 못 써. 어머! 어머, 조그마여라. 이거 이렇게 녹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찍는 거잖아요. 어. 이치 풍선 쓸 수 없어. Oh my god! 포카를 봐버렸어. 자, 도라방스다. 너무 잘생겼는데? 우와! 미쳤어. 얘 너무 잘생겼는데요? 이렇게 잘생겨도 되는 거임? 너무 잘생겼는데? 저 이 정도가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멀어. 아까 좀 가깝게 찍어주시길 바라기도야. 음! 뭐야? 이번에 셀프가 세상이야? 자, 세상에 세상에 너무 잘생겼다. 너무 잘생겼어. 어머. 어쩌려고 이러지? 정말? 야! 아니, 어머. 헉, 이런 코지한 분위기? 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내 생일 파티에 초대하는 그런 건가? 어머! 어, 어, 너무 잘생겼다. 아, 자기야. 헉, 뭐야, 이 귀여운 건?
오고 싶으면 오고 가고 싶으면 가라. 대신 인사하고 가라.
유죄네. 뭐야? 에? 그래, 이거지. 딱 이거예요. 헉, 이제서야 일을 하네. 밑에 뭐야? <laughs> 아, 이거 어떻게 다 청소해? 어머. 진짜 자기야. 이거 아까 포스터에서 본 거잖아. 너무 잘생겼잖아. 너무 잘생겼잖아. 음, 어머! 아이고. 유혹을 해버리네, 유혹. 에스쿱스 제 생일을 맞아 패스트푸드점에서 특별한 파티를 열어보려고 한대요. 자신 너무 잘생기지 않았나요? 어떻게 이렇게 잘생겼을 수가. 근데 의상이 하나인 건 좀 아쉽긴 하다. 좀 더 한 두세 착 입혀주지. 아, 근데 너무 잘생겼다. 음, 주머니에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? 주머니에 좀 넣어야 될 것 같아. 에스쿱스 CARAT birthday. 아야. 쿱스 생일 축하해. 항상 좀.